레인보우 스쿼트는 둔근 전체를 자극하는 운동입니다. 동작 내내 복근의 긴장감을 유지하세요. 동작 중 몸의 균형이 흔들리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두 번째 운동은 레인보우 스쿼트인데요. 저희 일단은 스쿼트를 먼저 한번 자세를 준비해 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앞에 잡아주시고 여기서는 아까는 저희가 이렇게 옆으로만 움직였어요.
네.
이번에는 앞뒤로 이렇게 움직여 줄 거예요.
앞뒤로.
네. 반원을 그린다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되고 이때도 앞으로 지지를 해주셔야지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네.
자, 네. 레인보우 스쿼트라는 게 지금 그냥 무지개를 그린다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이게 중심을 잡기가 좀 힘들어요.
네.
<laughs> 그래서 중심을 먼저 좀 잡고 복부에 힘을 잘 주시고 하셔야지 이렇게 양옆으로 흔들리는 게 좀 덜하거든요.
이게 중심을 좀 잘 잡으려면 어디다가 힘을 좀 복부?
네. 복부에 힘을 주셔야 돼요.
여기 가자.
네.
아, 복부에?
복부에 힘을 주시고 지금 발바닥이 이렇게 왔다 갔다 만약에 하시면은 지금 발바닥 전체를 바닥을 꾹 눌러주셔야 돼요.
네. 발바닥을 다 누르고 복부에 힘을 주고.
네. 자, 여기 옆에 잡고 한번 해보실래요?
어우! 응.
천천히 해보세요. 천천히. 마시고
이제 감이 좀 왔어요.
그 대신에 너무 옆으로 치우치면은 안 되고 지금 약간 왼쪽으로 좀 몸이 간 것 같았어요. 그래서 너무 왼쪽으로 가지 않게 좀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너무 힘드시면은 한 요 정도까지만 너무 뒤로 안 가셔도 되니까 네.
요 정도?
그거보다 좀 더 앞으로 한번 해보실래요? 좀 더 뒤에? <laughs> 자, 거의 중간까지? 네, 거기까지. 왜냐면 많이 뒤로 가면 갈수록 몸이 휘어져서 더 중심 잡기가 힘드시거든요.
네.
중심을 잡을 수 있는 정도까지만 갈게요. 네, 이제 일어날게요. <laughs> 지금 이쪽 다리가 좀 많이 아프시지 않아요?
네, 여기 엄청 아파요, 지금.
그쵸? 계속 이제 지지를 하고 있으니까 여기도 물론 힘든데 지지하고 있는 다리가 이제 중둔근도 그렇고 굉장히 허벅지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하체에 힘이 좀 많이 필요한 운동이에요.
저한테 좀 필요한 운동이네요.
<laughs> 네, 이제 제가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한 세트 해볼게요.
네. 네.
네, 이제 시연 씨가 한번 해볼게요.
네. 자, 다시 이렇게 잡고, 왼다리 싣고,
무릎은 핀 상태 계속 유지하시면 돼요.
<laughs>
<laughs>
다리가 휘청거려서.
자, 이제 반대편 한번 해볼까요?
네. 이쪽.
이쪽이 더 편하세요? 혹시 하실 때?
네. 안정적으로 중심을 좀 잡을 수 있겠다는 느낌?
안정적인? 확실히 좀 다르긴 하네요.
그쵸?
이 좌우 밸런스를 좀 많이 맞춰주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기는 해요. 좀 많이 다르기는 하거든요.
제가 원래도 밸런스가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었는데요.
네.
<laughs> 이제 왼쪽 다리를 한번 다쳐서 그런지 이제 왼쪽이 조금 더 이런 중심을 잡는 거나 이런 게 조금 더 약하기는 해요.
왜 다치신 거예요? 왼다리는?
부러졌어.
부러졌어요?
네.
근데도 지금 되게 솔직히 멀쩡해 보여요.
아니, 제가 그때 열심히 재활을 좀.
<laughs> 부러지신 거 재활을 하셨어요?
네. 근데 아직까지 약간 좀 그래도 균형이 좀 안 맞는 편이어서 오른쪽보다는 왼쪽이 뭔가 좀 힘도 덜 들어가고 좀 그런 게 좀 있긴 있어요.
그러면 운동은 하셔도 된다고 혹시 이렇게 병원에서.
아, 네, 운동 다 해도 된다고.
네, <laughs> 다행이네요.
네. 너무 잘 됐다고.
너무 잘 붙었다고.
<laughs> 네.
다행이네요, 완전. <laughs> 그럼 운동을 제한이 없으니까 지금 제한은 없으신 거죠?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그러면은 이렇게 좌우 밸런스를 좀 맞추는 걸로 해서 가볼게요.
네.
자, 아까처럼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어.
네, 좋아요. 확실히 흔들리는 게 덜하신 것 같아요. 네, 좋아요. 네, 이제 다 되셨습니다. <laughs> 그리고 무릎이 안 좋으신 거는 따로 혹시 통증이 있으시다거나 뭔가 욱신거린다고 하면은 바로 알려주셔야 돼요.
아, 네네.
네, 그러면은 그냥 중지를 하는 게 더 훨씬 좋으니까 알려주시고, 그럼 저희 이제 한 세트 한번 해볼게요.
알겠습니다. 네. 네.
네, 호흡은 마시면서 뻗어주실게요. 호흡 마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네, 반대편 바로 가볼게요. 호흡 마시면서 뻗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천천히 일어나 주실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볼게요.